자, 수특 이십이 강의 그 일 번 문제, 요거는 낙농업이 환경에 미치는 부담. 낙농업도 환경 어, 오염시키고 좀 어, 환경에 부담이 된다. 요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milk is mostly water. 우유 이야기로 시작이 되지. 자, 우유는 주로 어, 거의 물입니다. 그렇잖아. 뭐 액체가 구십 몇 프로 되겠지, 우유니까. 자, mostly는 이제 주로라는 뜻의 부사잖아. 그러니까 뭐 mainly 하고 이제 거의 비슷한 어휘로 바꿔 쓸 수 있다. 자, 우유는 대부분 물이다. For every unit of milk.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unit이라는 게 단위라는 뜻이니까 우유의 매 단위마다 음, she produces. 여기서 she라는 거는 젖소를 뜻하는 거겠지. 그지? 그러니까 젖소가 생산해 내는 그 우유. 근데 그 매 단위, 그래서 우리가 또 every는 단수 취급. 그러다 보니까 unit, units 쓰지 않도록 이런 거 주의하고. 자, 그러니까 매 단위마다 a dairy cow. 이게 그냥 젖소라고 하면 돼. dairy가 왜 우리 유제품의 할 때 dairy 쓰잖아. 자, 그래서 젖소는 must consume. 소비를 해야 된다 또는 섭취를 해야 됩니다. 뭐를요? Equivalent unit of water. Equivalent가 거기에 상응하는, 그러니까 똑같은 이런 의미가 있어. 그러니까 거기에 상응하는 단위의 물을, 예를 들어 우유를 뭐 일 리터 생산하려면 물도 일 리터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음, 그 얘기였어. 자, 그 다음 commercial dairy operations, 요까지가 주어네. 그러니까 상업용 낙농업체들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 뭐 우유 팔고 뭐 치즈 만들어 팔고 하는 어, 그런 상업용 낙농업체들. 얘네들은 convert 합니다. convert는 전환시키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convert A into B 이렇게 기억하면 돼. 그러니까 A를 B로 전환시키다야. 그래서 millions of gallons of water. 그러니까 미국은 주로 이게 리터 이런 것보다도 막 갤런 쓰고 이러거든요, 얘네들. 이거 그냥 단위다. 자, 그래서 물 수백만 갤런. 음, 이거를 뭐로 전환한다? Milk, 우유로 전환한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우유 생산 많이 한다고요. 제품으로서. 그러니까 상업용 낙농업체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수백만 갤런의 물을 우유로 전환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they는 계속해서 이런 어, 상업용 낙농업체들을 말하는 they다. 자, 그들은 사용합니다. Thousand of gallons of water daily. 하루에 어, 그러니까 thousand gallons니까 뭐 수천 갤런 이 정도의 물을 사용한다라는 거야. Daily니까 매일. 근데 뭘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런 to도 그냥 하기 위해서라는 부사적 용법이겠지. Keep their herds. 어, herd가 원래 우리 소떼, 어, 를 herds라 그러지. 그러니까 그들의 소떼와 또 mega facilities. Facility가 왜 시설이잖아. 근데 메가가 붙었으니까 완전 엄청 큰 시설이겠지. 대규모의 시설들. 그러니까 이것들을 keep하기 위해서, 유지하기 위해서인데 어떤 상태로?
깨끗한 상태로. 그래서 요거는 좀 문법적으로 볼 거는 keep이 여기서 오형식 동사로 쓰여서 그들의 소떼들과 시설들 목적어. 여기 있는 clean 얘가 바로 목보 역할하는, 그래서 형용사 clean이야. 깨끗한 요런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서도 수천 갤런의 물을 매일 써. 그러니까 안 그래도 얘네들 젖소들 먹이는 물만 해도 수백 갤런인데 거기다 플러스 깨끗하게 씻겨야 되고 시설도 청소해야 되고 그런데도 물이 어, 한 수천 갤런은 드는 거야. 그러니까 엄청 물 많이 쓴다 이 말인 거지. 자, 그런데 형용사인 clean을 뒤에서 부사인 enough가 이렇게 꾸미고 있지. 자, 요거 우리 아는 구문이다. enough to 구문이잖아. to 부정사를 할 만큼 충분한, 충분히, 그지? 뭐 할 만큼 충분히? To pass inspect, 어, inspections. 자, 요거는 inspection이 검사이기 때문에 검사를 통과할 만큼 충분히 깨끗한 상태. 나와서 이제 검사원들이 나와서 검사하고 어 이거는 어, 위생 불합격 이러면 또 안 되나 보지. 어, 뭐 페널티 먹고 하겠지. 그래서 이제 그런 검사를 통과할 만큼 그 정도로 충분히 깨끗한 상태 그거 유지시키기 위해서 이만큼 물을 많이 쓴대. 그러니까 지금까지 읽어보니까 와, 낙농업계에서 물 많이 쓰네. 아, 이런 내용들을 알 수 있게 돼, 그지? 음. 자, 그러면 이 물이 뭐 얘네들 씻기고 시설도 씻어내고 하니까 이 물은 됩니다인데 waste. 그래, 폐수가 된다 이 말이잖아. 결국은 폐기물, 쓰레기가 되는 거잖아. 더러운 물이잖아. 그지? 자, 그래서 이것은 폐수가 됩니다. 그랬는데 어떤 폐수요? 주격 관계 대명사 절이네. contaminate가 오염시키다. 단어는 알고 있지? 단어 시험 안 쳤네? 좀 이따 치자. 자, 그래서 surrounding, surrounding은 둘러싸고 있는이라서 주변의다. 요거는 대수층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주변의 대수층을 오염시키는 그런 폐수가 됩니다. 자, 요거는 주격 관계 대명사라서 which라고 써도 되고, 그래서 뒤에 동사 쓸 때 수를 보자. 단수이기 때문에 단수 동사 s 붙여 쓰는 것까지. 자, 그 다음 production of 어, methane gas. 이게 이번엔 또 다른 이야기네. 물 오염시켜서 주변의 대수층 어, 오염시키는 그런 이야기. 근데 이번에는 두 번째 메탄가스의 생성, 음, 만들어냄. 이것도 또한 문제적입니다. 두 번째 문제인 거지. 낙농업계가 환경에 어, 미치는 안 좋은 영향, 폐수를 이만큼 만들어내는 것도 문제인데 메탄가스의 생성, 이것도 문제래. 그러니까 육 번 문장 같은 거 따로 빼놓고 알맞은 자리 넣어라 뭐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 그지? 그러면 요 자리, 요까지는 물, 물 오염시키는 그런 이야기였다면 여기서부터는 메탄가스 이야기니까. 자, 그래서 기업식 낙농업, 음, 기업식 낙농업, 음, 이게 employ 한대. 요게 무슨 뜻이더라? employ?
어, 물론 뭐 사람을 우리가 채용하는 것도 있지만, 고용하는 것도 있지만 활용하다, 이용하다 이 뜻도 있죠. 자, 뭘 이용한다? Advanced technologies니까 진보된 기술, 즉 발전된 기술들을 이용합니다. 어, 뒤에 뭐 예시들 나와 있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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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술들이요. 낙농업계에서도. 그러니까 동물을 뭐 유전자, 동물 유전학이라든지 아니면 식물의 요거는 뭐 미생물학 이런 거겠지. 그리고 biophysics니까 뭐 생물 물리학 또는 뭐 생화학 같은 그러니까 이런 식의 어떤 첨단 기술 이용합니다. 그리고 첨단 기술만 이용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용하다라는 employ라는 동사에 대해서 목적어가 이거 그리고 이거 어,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리고 또 요거는 어떤 거니? 거대한 사육과 production 시설이야. 그러니까 거대한 사육과 그런 생산 시설 이것도 이용한다고요. 자, 그런데 요 시설들은 뒤에서 음, 요렇게 꾸며주네. Stocked with 하면 요거는 합쳐서 그냥 뭐를 갖춘 이러면 돼. 그러니까 피피꼴을 쓰는 거를 조금 주의를 하자. Stock 된 시설이야. 뭘 갖춘 시설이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요. Microbiology, 음, 음, 또 이거 아닌데 이거 했던 건데. 어, 밑에 거네. 음. Specialized equipment니까 이거는 좀 특수한 장비. 그러니까 이런 거를 갖춘 시설. 예를 들어 특수한 장비는 밑에 나오죠. 우유 같은 거 이렇게 짜내는 milking machine, 뭐 착유기 이렇게 되겠지. 착유기라든지 어 파이프, 뭐 배관, 스프링클러, 그리고 sprayer, 그러니까 쫙 분무하는 분무기 등등등 이런 시설도 있어야 되잖아. 이런 것들을 갖춘 음, 이거. 그러니까 요 employ의 목적어는 이거 그리고 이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활용합니다야. 이런 거 쓰니까 문제가 뭐지? Infrastructure. 요게 이제 기반 시설 이런 거지. 그러니까 지금은 낙농업 이야기를 하니까 그런 낙농업의 기반 시설을 말하는 거다. 자, 낙농업의 기반 시설은 must be disposed. 자, dispose가 버리는 거거든. 그래서 be disposed of. 얘 of와 함께 쓰여. 그러니까 이거는 버려지다, 폐기가 된다라는 뜻이야. 근데 must가 붙어가지고 폐기되어야 한다 그러네. 이런 낙농업의 기반 시설이 폐기가 되어야 하는데 as newer industry standards make it outdated. 뭐 할 때 폐기가 돼야 될까? 그러니까 여기 있는 as는 when 정도로 해석하면 돼. 그러니까 더 새로운 어떤 산업의 표준, 기준, 이게 그거를 outdated한 상태로 만들어 버릴 때. outdated가 어떤 거지? 뜻 아니야, 이거? 구식인 거야. 신식 말고 구식. 야, 이거 이미 날짜 지났어. 이거 옛날 거야. 구식이야 하는 그거거든. 그러니까 지금 처음에 나왔을 때는 어, 이거 신식 인프라다 했는데 어, 야, 이건 이제는 지났어. 구식이야. 요즘엔 이런 거 쓰면 안 돼. 이런 식으로 어떤 기준이 표준이 자꾸 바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그런 표준이 그거를 구식으로 만들어 버릴 때 그러면 infrastructure 얘도 폐기가 되어야 돼. 그러니까 쓰레기 계속 만들어내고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자, transporting milk 이건 또 뭐 하는 거냐? 우유를 그래 수송하는 거야. 그것도 long distances니까 장거리, 아주 먼 거리까지 이렇게 우유를 수송하는 것. 이것도 require 뭘 필요로 하네? 뭘? refrigeration과 fuel. 요거는 당연히 뭐 냉장 음, 시설 같은 거겠지? 냉장. 그리고 이건 연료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다 오염이잖아. 그지? 화석 연료 많이 써야 되고 이러니까. 자, 그래서 이제 milk, 우유가 요거 뭐더라? used to. 그래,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라는 습관이나, 근데 뒤에 보니까 지금은 비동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는 과거의 상태. 과거에는 이런 상태였다. 근데 지금은 아니다다. 그지? used to를 썼다는 거는. 그래서 요거 used to. be 같은 거 달거나 이러면 안 되죠. be used to 아니다. 음. 자, 그러면 과거에는 패키지 되었었대. 근데 in 어디에 패키지가 됐다고요? 우유가 옛날에는 reusable한 유리로 된 그런 병에. 너는 그런 기억이 없을 거야. 쌤도 뭐 그냥 만화나 영화에서나 <laughs> 봤는데 유리병 같은데 진짜 우유 넣어가지고 막 배달해주고 막 그랬었거든. 옛날에 유리병에 든 우유가 있었어, 진짜. 음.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재사용이 가능한 그런 유리 용기에 어, 우유가 포장이 되었었다. 자, 그러나 it is now typically sold. 지금은 우유가 일반적으로 팔린다 그랬는데 in 어디 안에 담겨서 팔리냐? 플라스틱. 그래, 플라스틱 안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어, 우유팩 같은 거 그런 거 다 플라스틱 재질인 거잖아. 우리가 비닐봉지라고 부르는 비닐 그런 거 다 플라스틱이잖아. 그지? 음. 그래서 지금은 플라스틱에 담겨서 팔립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it은 우유다. 음. 자, 그런데 되게 중요한 거 네가 표시해야 될 거. 콤마만 찍었기 때문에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올 수 없지. 그렇기 때문에 most of which 너 이거 별표해야 돼. 형광펜 칠해야 돼. 어, 그리고 그거 중에 대부분은 이렇게 해석을 할 건데, 그러니까 이거 시험에는 어떻게 나오냐? and가 있으면은 뒤에는 완벽한 문장이 와야 되니까 most of it 이라고 쓸 거야. 근데 and 없이 콤마만 있는데 most of it 이렇게 나오면 네가 틀렸다 찾아내야 돼. 그래서 이거 most of which인 거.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고요. 콤마랑 which랑 음, 별표도 좀 하고 눈에 확 띄게 좀 표시해놔라. 시험에 내기 너무 좋다. 이런 거는 쌤들이 안 놓치신다. 그러니까 요거는 좀 봐놓을게. 그러니까 플라스틱 용기에 이렇게 담겨서 판매가 되는데, 아, 그런데 그거 중에 대부분은 플라스틱 용기를 말하는 거야. 어, 그거 중에 대부분은 becomes 뭐가 됩니다. 그러는데 뭐가 돼? solid waste가 된대. 그러니까 solid 고형의 딱딱한 단단한 뭐 또는 무늬가 없는 여러 가지 뜻이 있어. 그러니까 고형의 그런 폐기물이 되는 거잖아. 그지?
어, although 비록 뭘지라도 뭐에도 불구하고 much of it is 이거 봐. 이거는 although라는 접속사가 있으니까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오니까 much of 이거는 it이라고 표기를 하지, 그지? 어, 비록 그것들 중에 많은 부분이 recyclable 하면은 이 뭐 뭐 될 수 있음? 그래. 재활용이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음. 이거 그냥 solid waste 돼버린다라는 거야. 고형의 폐기물이 돼버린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야기 쭉 읽어보니까 낙농업이 환경에 굉장히 해를 많이 끼치네, 알고 봤더니. 그런 사례들 쭉쭉쭉 해놓은 거야. 이렇게 해서 어, 대수층 어, 물 오염시키지, 메탄가스 생성도 문제지, 게다가 이 시설 같은 것도 때에 따라서 좀 지나면 구식되면 다시 다 버려야 되니까 그거 다 폐기물 되지. 음. 장거리 운송할 때도 연료라든지 냉장시켜야 되니까 얼마나 많은 화석 연료를 쓸 것이며 어, 등등등등 해서 마지막 용기 문제까지. 용기가 또 이렇게 쓰레기를 많이 만들어낸다. 재활용될 수 있는 비닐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제대로 recycle이 안 되니까 그런 이야기였어. 자, 이 번 가보자. 자, 이거 계속해서 이제 비슷한 내용이기 때문에 역시 또 환경, 그러니까 환경을 화두로 하는 그런 이야기들에서 빠지지 않는 단어가 있잖아. 뭐냐? 지속 가능한. 알지? 뭐지? Sustainable, sustainability, 그지? 그 단어들. 그러니까 그게 그냥 머릿속에서는 약간 친환경적인 같은 느낌으로 네가 가져가면 돼. 자, 그러면 기업이 이런 지속 가능성, 음, 여기에 미치는 영향. 보자. Corporate, 기업 나오네. 기업, 음, 의 사회적인 책임감, 이게 주어네. 자, 기업의 사회적인 책임, 이것이 require 합니다. 요구를 한대. 근데 이거 오형식으로 쓰였기 때문에 목적어한테 목보하라고 요구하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목보는 to 부정사로 썼지. 이거는 사역 지각 아니니까요. 됐지? 자, 그러면 기업들에게, 회사들에게 뭐 하라고 요구하냐? Be accountable. 어때라? Be accountable은 책임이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for까지 써가지고 어디 어디에 책임을 지는 거거든. 어디에 책임을 질 것을 요구하니? 그들의 action. 그러니까 그들의 행동에, 기업들은 자신들의 행동에 좀 책임을 질 것을 응. 그러니까 이게 요구를 한다라는 거야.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는 것이 어, 회사들한테, 기업들한테 야, 너희들의 어, 행동에 너희들이 좀 책임을 져라. 근데 and 나왔어. 요거 뭐 연결하냐? 뭐 and recognize야? 그건 찾을 수 있어야 돼. 요 recognize를 주어가 하니 목적어가 하니? 그러니까 얘 목보잖아. 여기 있는 be and recognize. 그러니까 둘 다 지금 to에 걸려 있는 어, 목보 역할하는 그거야. 그러니까 이런 것도 내기 좋잖아. ing 같은 거 쓱 내놓거나 이럴 수 있지. 안 되지. 음. to 부정사로 쓰든 아니면 이렇게 원형으로 쓰든 이래야지. 음. 그리고 또 뭐 할 것을 요구한다고요? 기업들이 recognize, 인식할 것을 요구해. 뭘 인식하래? The impact, 영향이네. 근데 무슨 영향? 요거는 관계대명사 절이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they는 당연히 기업들이겠죠, 그지? 그러니까 기업들이 미치는 영향이야. 어디에 미치는? 사회와 환경에 기업들이 미치는 그 영향에 대해서 기업들이 또 인식을 해야 한다. 이렇게 요구를 한다라는 거지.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는 것이. 요까지는 됐지? 음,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 기업들에게 야, 이거 책임지고 그리고 너 또 이런 것도 좀 인식해라 라고 요구를 한대. 그러니까 여기에는 당연히 목관대가 생략이 됐겠죠. 음, 요 have 뒤에 그 임팩트가 목적어로 들어 있었을 텐데 없잖아. 자, managing waste uh, responsibly 요까지가 주어네요. manage하는 것은 지금 주어로 쓰인 동명사다. 그러니까 폐기물을 좀 책임감 있게 관리하는 것이 주어네. 음. Is part 일부분이다. 무엇에? Of this production, 아, responsibility. 음. 이러한 책임의 일부분이다. 여기까지는 어려운 거 없었다, 그지? 음. 자, 그래서 이제 기업들은 폐기물도 제대로 좀 책임지고 관리를 잘 해야 되네. 자, companies, 회사들이야. 회사들은 improve 할 수 있어요. 개선할 수 있대. 그들의 waste management practice를. 그러니까 폐기물을 관리하는 그런 자신들의 어떤 관행 같은 거를 좀 개선할 수가 있는데 방법은 뒤에 나와. 뭘 함으로써? Evaluate 뭐 하는 거지? 평가하는 거야. Evaluate는 뭘 평가함으로써? 그들의 waste production 이거를 평가함으로써. 그러니까 자신들의 어떤 쓰레기 생산 양을 말하는 거야. 그런 거를 평가를 하고 그리고 finding 요거는 연결하는 두 가지 보이죠? by에 걸려 있는 동명사 and 동명사. 그러니까 얘도 by에 걸려 있으니까 해석은 이거를 평가함으로써 그리고 방법을 찾음으로써 어 이걸 개선할 수 있대. 자기들이 이제 쓰레기 관리하는 본인들의 관행을, 그 기업의 관행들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가 이거야. 자, 그러면 finding ways니까 방법을 찾음으로써 방법 뒤에 또 to부정사가 꾸미겠죠. 그걸 좀 줄이는 방법. 그럼 여기서 it은 뭐다? 이런 건 찾아야지. 그거를 좀 줄이는 방법? 그게 뭔데? 뭘 줄여? 그들의 waste production. 그래, 그들의 폐기물 생산, 그들의 폐기물 생산량. 어, 일단 그거를 좀 평가를 하고, 어, 적당, 적정하네. 아유, 너무 많네. 이런 식으로 일단 평가를 먼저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어, 폐기물 생산량을 좀 줄이는 방법을 찾음으로써 improve 할 수 있다. 향상시킬 수 있다. 자, they can also implement. 그리고 그들은 또한 시행할 수 있지요. 뭐를? 재활용. 그리고 요거는 퇴비화 프로그램이야. 이런 거를 어, 그들은 또 시행할 수 있습니다. 했고 또 중요한 거 나오네. 자, 완전한 문장 뒤에 또 콤마밖에 없으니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그래서 이거 which 써야 되지. 그러니까 and가 있었더라면 아, 그런데 그것들이 뭐 아니면 그리고 앞문장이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지만 지금은 and가 없기 때문에 어, which를 써야 돼. 아, 그런데 그게 reduce 할 수 있어요. 줄일 수 있대. 뭘? 양을요.
쓰레기의 양인데 요거는 sent라는 피피가 뒤에서 꾸미는 거 알겠지? Landfills가 매립지야. 쓰레기 이렇게 왜 파묻는 쓰레기 이렇게 모아두는 매립지 있죠. 쓰레기 매립지를 landfills라고 해. 그러니까 쓰레기 매립장으로 보내지는 폐기물이니까 sent를 썼지. 이거를 sending 같은 현재 분사 쓰면 안 되겠죠. 수동의 의미라서. 너 여기 생략된 두 단어 좀 써볼래? Which 굳이 굳이 is 하면 되지. 어. Which is sent 어, 현재 시제잖아. 그지? 쓰레기 매립지로 보내지는 그런 폐기물의 양을 어, 줄일 수가 있지요. 자, 그 다음에 또 뭘 함으로써 이런다. Be conscious of 하면 뭐뭐를 의식하다, 인식하다, 알다 이거지. 자, 그래서 이제 by ing 역시 또 방법이야. 뭐를 인식함으로써, 어, 자각함으로써 뭘? Their waste management practices. 그러니까 그들의 폐기물 관리 관행 같은 거, 어, 이런 것들을 본인들이 좀 잘 자각을 함으로써 기업들은 뭐 할 수 있다? Prove. 증명할 수 있다. 근데 증명하다니까 목적어 나와야 되지. 그거 that절이야. 여기 있는 that절의 내용을 증명할 수 있대. 그럼 여기 있는 얘는 뭐지? 그냥 누구누구에게라는 말이 중간에 들어간 거야. 누구에게? 소비자들에게 요 that절의 내용을 증명할 수 있다라는 거지. 어떤 내용이냐? 그들이 하, 여기서 또 중요한 거 한 개 나옵니다. 표시해라. Be committed to 뭐더라 이게? 뭐뭐에 전념하다인데 여기서 포인트는 이거잖아. 이때 to는 뭐다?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뭘 써? 그래, 동명사를 쓴 거 이거. 그래서 요 동명사 쓴 거 being이라고 쓴 거 여기다 별표 달아줘야 돼. 원래 be committed to에서는 그게 잘 나와. 그러니까 시험 문제는 to be 이렇게 나올 걸 아마. 만약에 낸다면 어법으로 내면 이걸 그냥 to be 내면 네가 틀렸다 찾아야 돼. 전치사 to다. 자, 그들이 전념한다. 어디에 전념? Being sustainable. 중요한 표현이 나왔네. 지속 가능한 상태인 거. 그러니까 자기들이 친환경적이야. 환경을 생각해. 이 말이지. 지속 가능한. 어, 그리고 하나 더 있어. 또 어때? 환경적으로 책임감 있는 이런 상태인 것. 어, 우리는 그런 상태인 것에 지금 어, 우리 전념하고 있어 라는 걸 소비자들에게 증명을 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건 be니까 뒤에는 형용사로 이렇게 두 개 be동사의 보어 역할을 해야 되니까. 그지? 얘는 또 형용사를 꾸며야 되니까 부사 형태로 써야 되고. 형용사, 부사 같은 것도 어법에는 잘 나오잖아. 음. 자, in addition to도 똑같이 표시해야 되지 않겠어? 이때도 똑같지. 이 to는 무슨 to다? 전치사 to죠. 뭐, 뭐 이외에도 뭐뭐에 덧붙여 할 때 전치사 to기 때문에 뒤에 역시 reducing 얘 동명사 왔어. 얘 또 표시해.
이게 두 번이나 나왔으니 내가 같으면 한, 한 개는 내겠다, 시험에. 자, 그러면 이거 줄이는 것 이외에도 그런다. 어, 그들 자신의 폐기물을 줄이는 것 이외에도 이제 추가적으로 또 딴 이야기도 조금 덧붙이겠다라는 거야. 자, 기업들은, 회사들은 can also contribute to. contribute to도 무슨 뜻이냐? 어, 어디에 기여하다야. 물론 이때도 to가 전치사라서 뒤에 명사 내지는 동명사 와야 돼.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명사가 왔지. 아이엔지가 없는 그냥 명사. 그러니까 이거 폐기물 감소 그것도 on a larger scale이니까 더 큰 규모로 폐기물 감소 어 그거에 기여를 또한 할 수 있대. 그러니까 자기들 자체 폐기물 줄이는 것도 일단 어 역할을 하겠지만 그거 말고도 훨씬 더 큰 규모로도 폐기물 감소에 얘네들이 기여를 할 수 있대, 회사들이. 자, 어떻게 하냐면 이런 방법이 있네. They can work with suppliers. 그들이 공급업체와 함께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거지. 뭘 하기 위해서요? 줄이기 위해서인데 뭘? Packaging. 이게 바로 포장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아싸리 그냥 포장 자체를 줄이기 위해서. 그리고 또 하나 더 있네. 그리고 find 하기 위해서. 요것도 지금 to에 걸려 있는 원형 and 원형 요거 두 개 to에 걸려 있는 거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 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거 하기 위해서 공급업체랑 협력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 packaging을 포장을 줄이고 이건 뭐 하는 거니? 또 방법을 찾아. 그럼 방법이면 또 뒤에 to 부정사가 무슨 방법인지 이야기해 주네. 뭐 하는 방법? 더 지속 가능한 재료를 사용하는 방법. 그러니까 더 친환경적이고 계속해서 reuse 할 수 있고 recycle 할 수 있고 뭐 이런 것들, 그지? 그러니까 더 이렇게 좀 지속 가능한 재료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 음, 찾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협력업체랑 함께 작업을 할 수도 있네. 그러면 단지 그냥 아, 우리 회사에서 폐수를 좀 줄였어요, 폐기물을 줄였어요가 아니라 아예 제품에서 나오는 막 packaging 자체를 또 줄이거나 재활용할 수 있게끔 이런 방법도 있다. also가 붙었으니까 또 다른 방법이 또 제시가 되나 보다. 자, 그리고 그들은 여기서 계속 그들은 기업들인 거 알겠지? They는 기업들이다. 음. 자, 그리고 기업들은 또한 partner 할 수 있어요. 동사로 파트너 역시 협업하는 거야. with와 함께 써. 누구랑 협업할 수도 있냐? organization이니까 어떤 단체다, 그지? 자, 그런데 이게 뭐 하는 단체인지는 관계대명사절이 꾸며줘. 뭐 하는 단체래? Promote를 하는 단체네. Promote가 뭐 하는 건데? 촉진시키는 거지. 리사이클링을 촉진시키고. 그 다음 이거는 waste reduction. 뭐 하는 거야? 그래, 폐기물 감량. 이거를 목표로 하고 support. 그리고 또 지지도 하네. 뭘 지지하지? 요거는 법률의 제정을 말하는 거다.
응? 규제, 그래, 맞아. 그런 거야. 그런데 이거는 뒤에서 지금 피피가 꾸미고 있어. Aimed at 그러면 뭐를 겨냥한 이러면 되거든. 그러니까 물론 여기도 네가 두 단어를 넣을 수는 있어. 넣어봐. 그래, which is를 넣을 수 있죠. 그러니까 피피인 거 조금 주의할게. 그러니까 뭘 겨냥한 그런 규제냐 이거? Reducing waste 뭐 하는 거지? 그래, 폐기물을 줄이는. 그러니까 물론 이것도 전치사 at이니까 뒤에는 동명사를 썼지. 그지? 음. 그래서 폐기물 어 줄이는 거를 겨냥한 그런 법률 제정 같은 거를 support 하는 바로 그런 단체. 그러니까 요 지금 주격 관계 대명사 안에 동사 promote를 하고요. 그리고 support를 하거든. 그러니까 너 이거 두 개 요 that이 지금 복수잖아. 그지? 주격 관계 대명사이고요. 물론 which라고 써도 되고 선행사가 organizations 복수기 때문에 둘 다 복수 동사 쓴 거. 이런 거는 조금 주의하자고. 어디다 s 한 개 쓱 달아놓을 수 있어. 아니면 너 요거 변형해 볼래? That과 promote 두 단어를 한 단어로 고쳐봐. 뭐라는 거야? That과 promote라는 두 단어를 어떻게 what이라고 고치? Promoting. <laughs> Promoting 하면 얘는 어 supporting이 돼야지. 이해되죠? 현재 분사도 어, 명사 바로 꾸밀 수 있잖아. 그러니까 promote를 하고 support를 하는 단체. Promoting and supporting 그렇게 바꿔놔도 너 맞는 거 알아라. 됐지? 음. 그러니까 여기 있는 한번 써줄게. 요 주격 관계 대명사랑 그 뒤에 있는 동사, and 동사 이거를 ing로, 즉 저 두 단어를 promoting 그 which나 that은 없어지면서 당연히 그리고 supporting 이렇게 현재 분사로 고쳐도 뜻은 똑같더라. 자, 그럼 이제 또 by ing 뭘 함으로써 그러는데 뭘 함으로써? Taking these steps, 그러니까 이러한 조치를 취함으로써 기업들은 뭐 할 수 있다? 줄이는데 도움이 될 수 있대. 뭘 줄이는 거? 당연히 폐기물을. 그런데 throughout이니까 뭐 전체에 걸쳐서 이 말이야. Entire supply chain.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전체 공급망이죠. 전체 공급망에 걸쳐서 폐기물을 줄이는데 도움이 될 수 있고 그리고 promote 하는데도 도움이 되니까 이것도 help 뒤에 있는 to 부정사 거기에 reduce and promote 여기 병렬이 좀 많이 나오네. 그지? 요렇게 눈에 띄게 표시 안 해도 돼? <laughs> 요거 두 개 연결하는 and겠다, 그지? Help to에 걸려있는. 그러니까 기업들이 이런 조치를 취함으로써 전체 공급망에 걸쳐서 폐기물을 줄이고 또, 또 촉진, 뭘 촉진? 이 중요한 단어. 이런데 빈칸 뚫어놓기 좋잖아. 이게 뭐지? 이게 지속 가능성이야. 그러니까 지속 가능성을 촉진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거지. 그것도 on a larger scale, 더 큰 규모로. 됐어? 기업이 지속 가능성에 어떤 식으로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 그 이야기였어.